안녕하세요. 오늘은 팔레놉시스 속 난초, 호접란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난초 호접란 정말 오래도록 꽃을 몇 년을 음, 통해서 지금 피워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곁가지들이 원래, 원래 대에서 곁가지들이 지금 다섯 개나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섯 개 곁가지가 또 꽃을 다 물어주고 있어서 너무 무거워서 꽃이 그냥 땅으로 박을 정도입니다. 이 곁가지에서도 나온 꽃송이가 엄청나게 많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꽃이 많이 달리게 하는 법과 그리고 호접란 키우는 법에 대해서 더욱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이 물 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호접란은 물 주는 것만 잘 해도 오십 퍼센트는 잘 키운다 라고 생각할 정도예요. 이 잎사귀 맨 끝에 이렇게, 어, 낙엽이 져서 떨어지는 아주 예쁘게 노란 잎 지금 보셨죠? 그거 말고 이렇게 싱싱한 잎사귀가 지금 몇 층으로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래 키웠다는 증거죠. 그리고 요 옆에 이 대들은 작년, 어, 재작년 뭐 이렇게 꽃을 피웠던 줄기입니다. 이 줄기를 제가 안 자르는 이유는요, 거기서 다시 꽃이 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꽃 줄기에 있는 마디에 있는 얇은 막을 제가 지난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이 얇은 막을 제거해 주면은요, 그 안에 이렇게 새로운 줄기, 눈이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얇은 막을 제거해 주면 이렇게 곁가지에서 이렇게 새로운 가지들이 올라와서 꽃을 피워주게 되는 거지요. 이 호접란은 다 아시겠지만 꽃이 진짜 오래 갑니다. 저는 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일단 물 주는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예, 물론 수태에다가 이 호접란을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사기 화분에 심었는데요. 사분이나 톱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수태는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 호접란은, 어, 원래 지역에서도 우리가 나무를 감고 올라가는 그런 호접란이죠. 이 뿌리가 발달을 할 때도 공급을, 영양 공급을 수태에서나 아니면 땅에서 받는 게 아닙니다. 이 수태는 그냥 저희가 가정에서 키울 때는 수분 저장의 역할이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태를 자주 갈아줄 필요는 없고요. 그런데 위에서 물을, 우리가 물을 위에서 공급을 하면은 위에 있는 수태가 딱딱해집니다. 이렇게 단단해지고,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수태로 산, 산소 공급이 안 돼요. 그러면 뿌리 썩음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태가 위에서 만져봤을 때 부드럽지 않고 단단해졌다, 뭔가 바삭바삭하다, 그러면 그때 수태를 갈아주시면 되고, 수태를 갈아줄 때 까맣게 마르거나 썩은 줄기만 잘라내고 다시 갈아주면 됩니다.
그런 상태가 아니라면 수태는 계속 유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영양제는 시월에서 십이월까지는 중단을 해야 합니다. 그때는 이 호접란이 휴면기에 들어가거든요. 호접란이 휴면기에 들어갈 때는 물 공급은 해주나 영양제는 공급을 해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어, 몸속의 영양분을 응축해서 저장을 해야 꽃눈이 발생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호접란 잎사귀가 녹색이면, 완전 짙은 녹색이면 질소나 영양분이 풍부하다는 뜻이고요. 그런데 잎이 얼룩덜룩하고, 어, 뭔가 노리끼리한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 영양제가 부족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럴 때는 영양제를 공급을 해주면 되는데, 영양제를 어떻게 공급하느냐, 그거는 뒷부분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서 물 주는 방법을 공개할 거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꽃을 이렇게 많이 피우게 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시월쯤 되면 우리가 호접란을 따뜻한 곳에서 키우는 거지 햇볕 쨍쨍한 곳에서 키우면 얘는 안 됩니다. 직사광선이 드는 쨍쨍한 곳에서 키우면 좀 힘들어해요. 우리가 원산지에서도 나무 밑 그늘 이런 데서 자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얘는 집안에서 키울 때 창가를 통한 해가 잘 드는 그런 곳이 좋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막 겨울이라고 하면은 좀 그런데 시월부터는 이 호접란을 창가 쪽 햇빛 잘 드는 창가에 바로 붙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밤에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 그렇게 한 세 달 정도 가야 얘가 꽃눈이 그때 활발하게, 어, 형성이 돼요. 그리고 낮에는, 낮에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칠 도 요 정도 온도, 이거를 한 세네 달 유지해주면 꽃눈이 형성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물 주는 것을 한번 볼게요. 보시다시피 저는 물을 이렇게 깊은 데에다 넣고 이렇게 잠기게 물을 줍니다. 물을 위에서부터 주면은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수돗물에 그런 여러 가지 불순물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수태를 딱딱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한번 물을 줄 때 이 큰 그릇에 물을 가득 받아서 이렇게 담가 놓는데요. 담가 놓는 시간은 최소한 세 시간, 그리고 많게는 반나절 정도 담가 놓습니다. 그리고 물 주는 간격은 저는 이 주에 한 번씩 주고 있는데요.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푹 담가 놓은 다음에는 절대 물을 주지 않습니다. 수태가 너무 자주 물에 적셔져 있으면 뿌리 썩음 현상이 발현이 돼요. 그리고 이 지금 뿌리들이 건강하게 한, 이렇게 공기 중에 나와 있는 뿌리도 저렇게 약간 초록초록하면서 연두연두하면서 저런 색을 띄어야 되거든요. 근데, 음, 이거 수태를 너무 자주 적셔주면 저런 뿌리들이 밤색이나 갈색으로 변하면서 쭉정이로 변하면서 썩게 됩니다.
그리고 영양제는요, 이 물에 담글 때 영양제를 함께 주시면 됩니다. 저 담가 놓는 저 물에 저는 번갈아 가면서 주는데요. 이거는 뭐 저만의 방법이라면 방법이긴 한데, 미원을 한 숟갈 풀어서 저렇게 어, 공급을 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다 뭐 이렇게 시중에 파는 액체 다입땡에 가도 있잖아요. 천 원짜리. 그거를 풀어서 음, 이렇게 물에 풀어서 이렇게 뿌려주기도 하고 담가 놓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영양제를 흡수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은요. 이렇게 물 줄 때 과산화수소수 한 병을 물에 풀어서 같이 담가 보세요. 네, 질병관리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오늘 이렇게 난초에 대해서 키우는 거, 호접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 아마 내년에 풍성한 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